점짜리 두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. 오늘 우승자를 아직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. 김종학 씨, 속담과 명사 중에 어떤 유형을 선택하시겠습니까?
명사로 하겠습니다.
명사는 15번 문제, 가로 이음절의 문제 드립니다.
일 따위가 뜻대로 되지 아니하여 답답하고 애가 탐 또는 그런 증세.
김종학 씨, 울화 아닙니다.
울화.
문제가 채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누름 단추를 누르셨는데 답을 맞히지 못했습니다. 김명신 씨께만 기회가 있고 5초 드리겠습니다. 일 따위가 뜻대로 되지 아니하여 답답하고 애가 탐 또는 그런 증세를 뜻하기도 하고. 김명신 씨, 성화 정답입니다.
성화.
네, 오늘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. 몹시 귀찮게 구는 일을 같이 뜻하는 그 말이기 때문에 울화는 마음속에 정말 답답해서 나는 화고 성화가 정답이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김명신 씨가 1,500점으로 오늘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. 이제 한 문제가 남았죠. 속담 문제 12번 문제 자물쇠 열어드립니다.
멀리 떨어져 있어도 정이 깊으면 가깝게 느껴지고 사귀게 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속담은 무엇일까요?
반해서 다니는 길은 이리하다. 네, 김명신 씨.
먼 길도 지척이라.
먼 길도 지척이라 아닙니다. 김종학 씨께만 기회가 있습니다. 김명신 씨,
천리도 지척이라.
천리도 지척이라 정답입니다. 네, 천리도 지척이라. 속담 문제까지 마치면서 김명신 씨가 오늘 우리말 겨루기 달인에 도전합니다.